야, 이 홀은 되게 힘든 홀이다.
오, 여기 어렵다.
야, 여기 홀들이 다. 야, 만만치 않다.
그리고 롱 홀이네 또.
와, 너무 먼데?
울퉁불퉁 울퉁불퉁.
경사가 만만치 않은데요?
야, 쉽지 않아. 쉽지 않다.
오늘부터 추석 특별 방역 대책이 실시가 됩니다. 우리가 이길 수 있어.
면역력과 혈관 건강을 잘 지키고 있는. 제가 어프로치랑 퍼터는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합니다.
겁을 먹는다는 뜻의 표준어입니다.
맞으면서 매일 연습하는 사람이에요.
스포츠는 무엇인지 적어주세요.
우리는 아버지예요.
자, 지금 이게 파4 같은 티에서 치는 거예요.
앞으로 나머지 홀 다 이기고 끝냅시다.
자, 오늘 첫 번째 대결은 1대1 개인전이에요.
개인전. 내가 나갈게. 내가 나갈게요.
직접 하신다고 지금.
영구.
제가 있습니다.
아니, 그리고 아까 그 영구 형님이 동국이 형이랑 한번 붙어보고 싶다고.
자, 챔피언과 한번 붙겠습니다.
네. 이동국 대 조영구 시작합니다.
바로 챔피언과 붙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자, 이동국 티샷.
야, 이거 위험하다.
왼쪽에 좀 공간이 살짝 없는 것 같기도 하고.
해저드인가요?
자, 왼쪽으로 살짝 당겨졌는데.
있으면 쳐도 돼요. 챔피언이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하겠습니다.
자, 조영구.
골프에서 중요한 거는 이제 폼은 좀 엉망입니다.
아니요, 저희는 폼만 보거든요.
첫 번째.
벌써 이상한데. 뭐야. 잠깐만, 잠깐만, 가만있어 봐.
Good shot, good shot.
뭐야, 잠깐만.
아니, 언더를 치시는 분이.
깜짝 놀랐어, 지금.
뭐 이렇게 치는 사람이네.
잘 갔어.
아유, 내가 잘 친다니까.
자, 오케이. 자, 티샷 괜찮았어요.
너무 잘하셨다.
야, 드라이브 잘 맞았어.
아하, 이게 내려간 것 같다. 해저드 티 쪽으로 빠졌어요.
형, 가만히 있어. 내가 가서 채를 내가 말해줄게요, 형.
오케이.
살았어!
빰빰빰빰.
살았다고?
그럴 리가 없는데.
자, 조영구부터 칠게요. 조영구.
붙인다.
붙인다.
조영구, 세컨.
좋았어.
그치, 그치. 그쪽에서 나오는.
붙었어. Nice on, nice on.
버디하자, 버디하자, 버디. 가자. 이게 그린이 잡아주네, 오늘. 잔디가 기니까.
어, 좋다.
나이스.
괜찮아.
가야 돼! 가! 가! 가야 돼. 두꺼웠어, 두꺼웠어.
어, 뭐야?
어떻게 그게 보여요? 나 붙은 줄 알았는데?
가야 돼. <laughs> 맞기를 두껍게 맞았잖아.
어차피 형, 지금 영구 형이 봐봐. 지금 거의 10걸음 이상이거든요? 저거 파 아니면 보기예요. 그러니까 형이 붙여서 파하면 돼요.
자, 붙여서
자, 과연 동국이.
자, 이동국 어프로치.
일자로 왔다 갔다. 무릎 놔두고, 무릎 놔두고. 무릎 좀 놔두고. 무릎 놔두고. 그래서 무릎 놔두라는 거야. <laughs> 무릎 놔두라는 거야, 그래서. 다시.
동구가 집어넣은 파야, 어프로치로.
형, 근데 오르막이어서 집어넣을 수 있을 것 같아.
어머?
나이스.
어머?
완전 좋은 거 아니야?
어머.
나이스 어프로치!
괜찮으시죠?
아, 야. 야, 그래서 라이즈 봐봐, 니들이 어디쯤인가.
약간 오른쪽이 살짝
오른쪽이 올라가 있습니다.
여기가 좀 오른쪽에.
네.
오케이, 조영구의 버디 펫.
버디 펫.
화이팅!
자, 버디 갑니다.
네.
우와, 바로 그냥.
아니야, 지나가진 않았어.
야, 공이 안 그러네.
감이 좋아.
상대성이야, 근데. 못 쳐주니까 잘 친 거야.
자, 조영구가 넣으면 조영구 승.
근데 내리막이어서 이게 힘들다고.
나이스 파.
안아줘요! 안아줘요! 이겼다!
파4야, 파4.
근데 어렵지 않은 홀인데요?
여기는 뭘까? 어? 해저드.
벙커와 벙커 사이를 보고 저기를 쳐야 돼요.
가야 오, 여기 어렵다.
4대4 단체전 타임 어택 경기입니다. 자, 첫 번째 어떻게 하느냐면 시간과 동시에 잿말놀이가 있어요.
잿말이
그런 거 있죠. 중앙청,
알죠, 알죠, 알죠.
네.
이거를 네 명이 정확한 발음으로 네 명이 다 한자도 틀리지 않고 통과를 하고 그다음에 티샷을 합니다.
네.
가다 보면 캥거루 뛰기가 있어요.
네.
요 봉지가 있거든요.
네.
자, 요 캥거루 뛰기로 연못천까지 갑니다. 시간 8분 드립니다. 시간 8분. 20초 경과할 때마다 벌타 하나씩 있습니다.
벌타 하나씩.
자, 먼저 골팡팀부터 시작합니다.
난 이거 잘해요.
난 이거 잘해.
자, 갑니다. 시작!
양양역 옆 양장점은 양양양 장점이고 영양역 옆 양장점은 영양양장점이다.
장점?
양양역 옆 양장.
네.
다시 처음부터.
양양역 옆 양장점은 양양양장점이고 영양역 옆 양장점은 영양양장점이다.
양양역 옆 양장점은 양양양장.
양양역 옆 양장점은 양양양장점이고 영양역 옆 양장점은 영양양장점이다.
오, 짱이다.
양양역 옆 양장점은 양양양장점이고 영양역 옆 양장점은 영양양장점이다.
오케이.
양양역 옆 양장점은 양양 양장점이고 영양역 옆 양장점은 영양 양장점이다.
오케이.
양양역 옆 양장점은 양양 양장점이고 영양역 옆 양장점은 영양 양장점이다.
배우 딕션.
오케이. 티셔 계속 가고 있어요. 네.
빠빠빠빠빠.
와.
신나게.
와. 잘 쳤어요.
와,
진짜 멀리 쳤다. 저희도.
자, 세컨까지.
야, 이거 오랜만에 뛴다.
아, 이거 못 뛸 것 같은데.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아, 힘들어.
너무 힘들어.
아!
출산 후에 관절이 안 아물었는데.
나 여기 지금 등 아픈데.
내일 뉴스하다 코피 나고 그러면 안 되잖아.
<laughs>
아, 너무 힘들어.
동구야, 천천히 와.
으이샤, 으이샤, 으이샤. 하나, 둘, 하나,
둘. 이거 제일 힘들다.
잠깐 봐줄게. 130 봐, 130.
헤드하지 말고 축 옆으로. 옆으로. 그렇지. 괜찮아. 아니야. 땡겼어.
가,
가, 일단 가, 일단 가.
괜찮아.
일단 가.
나왔다, 나왔다. 와, 야, 오늘이 제일 힘들다, 이거.
그게 올라갔는 거 봐.
진짜요?
올라가진 않았다, 지금. 어프로치 한다, 어프로치.
너 버터. 자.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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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빨리, 빨리, 빨리.
잘했다, 잘했다.
나이스. 버터, 버터.
버터.
허리 아파. 허리 아파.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빨리. 뿅.
한 20분은 되겠다.
캥거루가 운동 제대로 되네.
자, 박은영 아나운서부터 준비 시작!
한양 양장점 옆 한영 양장점, 한영 양장점 옆 한양 양장점.
한양 양장점 옆 한영 양장점.
양잠점?
죄송합니다.
한양 양장점 옆 한영 양장점, 한영 양장점 옆 한양 양장점.
한양 양장점 옆 한영 양장점. 한영 양장점 옆 한양 양장점.
한양 양장점 옆 한영 양장점. 한영 양장점 옆 한양 양장점.
예.
한양 양장점 옆 한영 양장점, 한영 양장점 옆 한양 양장점.
자, 오른쪽 해저드. 오늘 다 해저 처리입니다.
어떻게요?
해저드.
빨리 빨리 빨리.
따따따따.
야, 내가 그냥 드라이브 체크 그냥.
오, 잘 뛰신다.
내가 봤을 때 캥거루한테 죽었다.
아니, 낙오자 2명 생겨.
낙오자. 빠빠빠빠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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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저기.
국진이 형, 빨리 와.
저 앞에까지.
아, 거기서 해저드가 나와.
아이고, 힘들어.
아, 좋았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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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 집어넣어, 채 집어넣어. 야, 빨리 뛰어, 뛰어, 뛰어.
자, 이동. 다음
야, 내가 지켜, 내가. 형, 거리가 몇 메다인지 좀 봐줘. 몇 메다가 봐줘야 돼.
의욕이 앞서, 초반에.
자, 지금 괜찮아?
지금 지금은 괜찮아.
초반에는 의욕이 앞서.
한 10번 뛰니까 이거 아닌데.
박은영 넘어졌어.
할 수 있어.
넘어졌어.
한 명 쓰러졌어.
넘어졌어, 넘어졌어.
또 넘어졌어.
또 넘어졌어.
너무 힘들어.
죽을 것 같아.
빨리 오라고 지금. 정현아, 네가 빨리 와야지, 임마.
진짜 힘들다 이거.
아니, 좀만 더.
오케이, 됐.
화이팅. 와우, 나이스.
넘어가야 되는데.
나이스.
오, 넘어갔어. 넘어갔어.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나이스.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뛰는 게 아니야.
카트 타면 안 돼, 카트 타면 안 돼.
카트 타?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야, 너 빨리 너 해야 가서 뛰어.
야, 은영이.
야, 손 잡아. 야, 손 잡고 가, 빨리 손 잡고. 야.
자, 그린에서 뛰면 안 돼.
빨리 해. 그렇지, 야, 됐어.
들어가겠다, 들어가겠다, 들어가겠다.
됐어, 야, 빨리 정현아, 너 빨리.
와, 진짜.
와. 빨리 그냥
오케이, 자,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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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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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빨리 뛰어.
아.
무릎 아프는데. 자, 이길 수도 있어.
먼저 스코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골프왕팀 파.
파.
Oh my God.
파.
아나 조유 스코어 더블 보기.
더블? 더블 보기.
자, 시간은 골프왕팀이 9분 25초.
25초.
그 우리가 8분 40초, 35초만 되면 이긴다는 얘기야.
조영구 9분 42초.
뭐야?
네, 골프왕팀의 승리입니다.
야.
안아줘요, 안아줘요.
안아줘요.